마련하겠습니다. 내란 수괴의 밥투정에 국민의 분노가 커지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재판날엔 아침을 거르고 점심으로 컵라면과 건빵을 먹는다며 건강 악화를 이유로 풀어달라고 합니다. 나라를 뒤집어 놓은 내란 수괴가 밥투정하며 억울한 피해자인 척을 합니다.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참으로 뻔뻔한 일입니다. 내란 수괴에게는 컵라면과 건빵조차 사치라는 국민의 날선 비판이 들리지 않는 모양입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우리 국민은 훨씬 더 쓰라린 밥상을 견뎌왔습니다. 폭등하는 국민의 밥상 물가는 외면하더니 본인 밥상이 달라지자 인권과 건강을 들먹입니다. 지금도 수많은 국민은 야근과 주말 사이에 주말 근무에 시달리면서 끼니조차 제대로 챙기지 못합니다. 그 고단함을 외면한 사람이 구치소 전역이 너무 빠르다며 투정을 부립니다. 많은 국민이 속으로 그게 고생이냐고 묻고 있을 것입니다. 수갑과 포승줄을 망신주기라고 하지만 많은 국민은 법 앞의 평등이 실현됐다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내란 수괴가 감당해야 할 것은 밥투정 같은 불편이 아니라 국가와 국민을 배신한 죄값입니다. 사법부는 국민의 분노를 더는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에 대한 신속하고 단호한 심판을 오늘도 촉구합니다. 연휴 직후인 시월 십삼일부터 국정감사가 시작됩니다. 이번 국정감사는 내란 종식과 민생회복을 위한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의 의지와 계획을 재확인하는 자리가 됩니다. 민주당과 정부는 국민의 삶을 책임지고 국가 정상화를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사 개월을 되돌아보며 앞으로 더 잘하겠다는 결심을 세우겠습니다. 이번 국정감사에서는 나라 전반에 깊이 남겨진 윤석열 정부의 무능과 실정의 흔적들을 말끔히 지어낼 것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잘하고 있는 일은 더 잘 되도록 부족한 부분은 신속히 채우겠습니다. 일하는 국회, 생산적인 국회의 모습을 앞장서 실현하겠습니다. 구태의연한 망신주기와 호통은 최대한 지양하겠습니다. 민생회복과 국가 정상화를 위한 과제와 그 해결에 집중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석 연휴에도 국정감사 준비에 전념하실 의원님들과 보좌진 여러분께 감사와 격려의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으로 전현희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민족의 대명절 추석이 다가왔습니다.